해시태그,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시죠? 그런데 이 해시태그를 검색에 걸리게 하는 키워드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써놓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해시태그와 태그를 구분하지 못하는 분들도 정말 많죠. 뭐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번 영상에서 태그의 역할과 쓰는 법에 이어서 오늘은 태그가 아닌 해시태그가 유튜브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채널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알아보고 해시태그를 잘 쓰는 법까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훈련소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훈련소장 블레이즈입니다. 해시태그를 보통 샵 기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샵 모양의 기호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냥 우리나라에서는 우물정자로 알려져 있죠. 에이알에스 할 때 마지막에
우물 정자를 눌러주세요.
할 때 그 기호죠. 이 기호는 해시 기호라고 하는데 분류, 묶음을 표기할 때 쓰는 기호였습니다. 이 해시 기호를 트위터에서 쓰기 시작한 후로 점점 커져서 지금처럼 주제를 묶는 검색어처럼 쓰게 된 거죠. 그래서 해시랑 태그를 묶어서 해시태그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해시태그가 유튜브에서는 어떻게 작동할까요? 일. 유튜브에서의 해시태그. 일단 검색으로 특정 주제의 영상을 찾는 데 쓰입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그냥 검색창에 검색하는 것도 있죠. 하지만 이 검색창에서 키워드를 넣고 검색 결과가 나오는 거랑 해시태그로 검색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만약 검색창에 초보 유튜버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본다고 해봅시다. 어, 초보 유튜버를 검색해보면 이렇게 주로 제목에 초보 유튜버라는 말이 들어간 영상들이 검색됩니다. 또는 비슷한 영상들, 같은 주제의 영상들도 같이 보여주고요. 하지만 초보 유튜버라는 키워드 앞에 해시태그 기호를 붙여서 검색을 하면 한 가지 검색 결과가 제일 앞에 나옵니다. 해시태그 검색 결과죠. 동영상이 일 점 일만 개 있고 그 동영상이 있는 채널이 사천백 개 정도 있다고 정보가 뜨죠. 이 둘의 차이는 해시태그 초보 유튜버라는 글자를 제목이나 설명란에 썼나 안 썼나의 차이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해서 초보 유튜버라는 검색어를 쓰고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결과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보여지지만 해시태그 초보 유튜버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는 결과는 그 영상을 올린 제작자, 즉 채널 주인이 영상에 직접 해시태그 초보 유튜버라고 쓴 걸 그대로 결과로 보여준다는 거죠. 어, 그래도 모르시겠다고요? 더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검색을 하려면 검색창에 단어를 넣죠. 만약 요즘 핫한 넷플릭스 지옥을 콘텐츠로 검색해보려고 지옥 이렇게 검색해 치면 아이디가 지옥인 사람부터 뭐 지옥 상점 이렇게 여러 개가 검색되지만 해시태그 지옥으로 검색하면 요즘 핫한 넷플릭스 지옥을 해시태그로 입력한 게시물들이 검색되는 거죠. 네, 인스타 안 하신다고요? 어, 뭐, 뭐 그렇다면 아싸! 저는 인스타 하냐고요? 그럼요, 인스타 하죠. 당연히 합니다. 비슷하게 유튜브에서의 해시태그 검색도 영상을 올린 당사자가 해시태그 검색어 이렇게 넣은 것만 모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알고리즘, 키워드, 에스이오 같은 거랑은 상관이 없는 거죠. 한 번 더 정리하면 그냥 검색은 알고리즘 검색 결과, 해시태그 검색은 해시태그 키워드 모음. 아시겠죠? 자, 그럼 해시태그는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을까요? 이. 유튜브에서의 효과적인 해시태그.
일단 해시태그는 여러분도 다 아시듯이 띄어쓰기를 하면 안 됩니다. 보통 인스타에서는 언더바를 써서 문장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유는 조금 이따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띄어쓰기 없이 해시태그 키워드를 쓰는데, 일단 채널 초반이라면 비슷한 채널끼리 묶여서 관심 있는 시청자에게 노출되기 위해서 해시태그를 조금 넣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큰 영향은 별로 없는 게 사람들은 유튜브에서 해시태그를 넣어서 잘 검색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영상과 연관이 있을 만한 것들을 잘 추려서 해시태그로 넣는 게 좋습니다. 제목에 넣는 것보다 설명란에 해시태그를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목은 일반 검색 키워드에 포함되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설명에 해시태그를 넣으면 피씨 버전일 때는 제목 위쪽, 모바일 버전일 때는 제목 다음으로 세 개의 해시태그가 노출됩니다. 해시태그로 추천할 만한 내용들은 시리즈 영상일 경우 내 채널 영상의 다음 편을 쉽게 찾기 위한 키워드, 그러니까 좀 일반적이지 않은 키워드죠. 어, 예를 들면 여기 깨박이님의 채널 인기 급상승 영상 별이와의 부산여행편이 내 유튜브 첫 화면에 나와서 봤다면 다음 두 번째 이야기를 보려고 깨박이 채널 찾아가서 영상을 뒤져보는 게 아니라 해시태그 꽃별이를, 그러니까 이 부분을 눌러서 나오는 다음 영상을 바로 보는 방법으로 쓰는 거죠. 거기다 추가로 같은 채널의 같은 주제나 키워드 영상까지 같이 노출돼서 채널의 영상을 두루두루 볼 수 있는 상황도 만드는 거고요. 이렇게 해시태그는 채널 초반일 경우 해시태그 노출을 원하는 키워드 한 스무 개 정도를 묶어서 같은 관심사를 가진 시청자의 유입을 또 노려볼 수도 있죠. 시리즈 영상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해시태그를 또 통로 역할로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시태그를 쓸 때 주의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요. 삼. 해시태그 사용 시 주의점. 저번에 말씀드렸던 태그와 똑같이 조회수 목적으로 채널, 영상과 상관없는 인기 해시태그들을 계속해서 남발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시태그 남발로 인해서 받게 되는 불이익은 해시태그 검색에 걸리더라도 노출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관련 해시태그는 영상 자체가 어디에 관련있는지 모르게 되니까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유지된다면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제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해시태그도 내 영상과 내 채널에 맞는 내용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열다섯 개 이상을 쓰면 안 되었는데 지금은 육십 개까지 제한이 있습니다. 육십 개 이상을 쓰면 유튜브는 전부 다 무시해버리니까요. 주의하시고요. 또한 인스타그램처럼 언더바 기호를 넣어서 문장처럼 해시태그를 만드는 것도 유튜브에서는 제한합니다. 과도한 해시태그로 인식될 수 있으니까요. 반복 문장, 반복 해시태그도 안 되고요. 비속어, 폭력, 성적인 내용은 뭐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겠죠.
You are watching YouTube Training Center now.
정리해보겠습니다. 사실상 유튜브에서는 이 해시태그의 역할이 조금 제한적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쓰진 않거든요. 그래서 대형 유튜버 유명 채널에서는 이 해시태그를 잘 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초보 유튜버들이 해시태그 검색어 키워드가 내 영상의 검색에 걸리게 하기 위한 장치로 오해하고 이 검색 단어 조합을 위해서 어떤 단어를 써볼지 오랜 시간을 들여서 막 열심히 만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도 너무 아깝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시태그에 대한 내용을 알려주는 어 뭐 채널이나 그런 것도 별로 많지 일단 초보 채널일 경우 같은 장르 영상 분류를 위해서 한 열 개, 열다섯 개 정도는 설명란에 써도 되지만 매번 똑같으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근데 저라면 차라리 그 시간에 먹힐 만한 제목과 썸네일을 만드는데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제목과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영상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화이팅!